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비유가 현실이 되기 전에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다른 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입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당시 현실에 대한 비유였습니다. 곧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농부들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을, 주인의 아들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비유의 내용은 하나님 나라의 농부들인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농부로 충성을 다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들이 포도원 주인인 양 행세를 하고 포도원을 차지한 것입니다. 심지어 포도원 주인의 아들마저 잔혹하게 죽여버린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 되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지상에 세우신 그리스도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존재합니다. 교회의 처음과 나중 한결같은 목적과 증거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지 않는 교회는 교회의 본질과 비밀을 상실했거나 왜곡시키고 있거나 율법의 유대 회당으로 전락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듯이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사람이 주인이 아닙니다. 목사도 교인도 주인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주권이 살아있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곧 말씀과 성령의 그리스도의 통치와 관할하에 있어야 합니다. 목사로 살며 교회를 기반으로 살았습니다. 항상 성도들에게 교회는 목사의 사역의 현장이며 생활의 기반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크든 작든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교회 사역에 전념할 수 있었고 교회가 공급해 주시는 은혜로 살았습니다. 지금도 집에 있는 교회란 이름 아래 한 달 한 달 신비롭게 공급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이렇게 교회를 기반으로 산 인생에 대해 주님 앞에서 주님의 공의의 평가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때가 이르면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살아온 자기 인생에 대해 주님께 평가받고 심판받을 것입니다. 특히 교회를 기반으로 살아온 목사들은 더 엄중하고 적나라한 하나님의 판결을 받을 것입니다. 개중에는 세상에서 받았던 평가나 칭송과는 다르게 수치를 당하거나 포도원 밖에서 영원히 슬피 울 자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예수님 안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자기 구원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 첫 자리에 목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모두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자가 되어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나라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합니다. 간간이 들려오는 부고, 이제는 남은 자들이 남은 생을 세야 할 때임이 분명합니다. 나는 또 한 줄의 참회록을 써야 한다는 시인의 고백처럼 헛된 자기 의의 노예가 아니라 주님 앞에서 또 한 줄의 자신의 참회록을 쓰고 매일 말씀과 성령으로 남은 생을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여는 하루, 이 땅의 교회들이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나라 위한 삶을 선택하고 결정하며 사는 남은 생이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병으로 아픈 당신에게 주님의 치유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